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코슬립 수면의원 원장 신홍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선생님 OX 퀴즈 준비되셨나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질문으로 가볼게요. 교대근무 불면증에 족욕을 하는 게 도움이 된다. 자, 하나, 둘, 셋.
예, 답은 O고요.
네.
예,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11시, 12시 이렇게 체온이 올라갔다가 새벽 1시, 2시, 3시 이러면서 체온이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잠을 잘 수가 있고, 아침에는 오히려 체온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 타이밍이에요. 근데 올라가고 있는 타이밍에서 내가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체온이 떨어지기가 좀 어렵죠. 그런 경우에 우리가 족욕을 하면, 이게 족욕, 발이잖아요. 말초고 일반적으로 좀 차가운 부분이죠. 중요한 거는 온도를 올렸다가 발이 식고 체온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때 잠 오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교대 근무 혹은 그냥 일반 불면증이라도 내가 잠을 자기 원하는 시간보다는 1시간 반쯤 전에 적어도 한 30분 정도 족욕을 하시고 잠자리에 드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교대근무 스케줄을 반시계 방향으로 짜야 한다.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둘, 셋. 예. 저는 이제 X라고 답을 하겠습니다.
아, 네.
교대 근무는 이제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반시계 방향이면 야간 근무를 하고 이브닝 근무를 하고 주간 근무를 하고 이제 이런 형태가 되고, 시계 방향이면 뭐 이렇게 자연스러운 거죠. 낮 근무 하다가 이브닝 근무 하다가 야간 근무 하다가 되게 오프를 좀 가지고 다시 이제 주간 근무로 돌아가는 그런 형태인데, 우리 몸의 생체시계 주기는 24시간보다 조금 깁니다. 그러면 이제 뒤로 밀리기 마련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평소보다 한두 시간 늦게 자는 건 별로 안 어렵습니다. 근데 빨리 자는 건 어려워요. 그래서 수면 리듬은 일반적으로 뒤로 밀리는 것이 조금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교대 근무 스케줄은 시계 방향으로 짜고 그렇게 이제 교대를 하시게끔 하는 것이.
네, 다음에는 저희 왜 커피도 많이 마시잖아요. 세 번째, 커피는 무조건 피하자. 하나, 둘, 셋.
X.
네.
예, 새벽 1시, 2시, 3시 이렇게 이제 일을 할 때는 카페인의 도움을 좀 받아야 됩니다.
근데 오히려 카페인을 먹으면 잠이 나중에 안 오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그렇죠. 사실 이제 이게 양날의 칼 같은 건데요. 근데 카페인을 섭취하는 타이밍하고 양이 중요합니다. 카페인의 이제 반감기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 한 보통 사람들 카페인에 너무 민감하지 않은 분들은 한 4-5시간 정도 카페인의 도움을 받는다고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야간 교대 근무를 시작하자마자 한 잔 내지 두 잔 정도까지를 이제 섭취를 하시면 졸음을 좀 덜 느끼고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카페인하고 관련해 생각해야 될 거는 이게 내성이 잘 생긴다는 거예요. 2주 동안 카페인을 전혀 섭취 안 하다가 한 잔 마셨다. 커피.
네.
효과가 좋아요. 근데 이틀째, 3일째 마시고 나면 점점 이제 이 효과가 떨어져요.
더 많은 양을 마시게 되겠네요, 그러면.
그렇죠. 그 과정에서 이제 카페인과 관련된 여러 가지 불편을 느끼는데 대표적인 게 위장장애예요. 위산이 많이 나와요. 카페인의 특징이. 그러면 이제 위식도 역류가 생깁니다. 가슴도 뜨끔거리고 속도 불편하고. 그래서 이제 중간중간에 안 드시는 휴식이 좀 쉬어주는 것도 좀 필요하고, 카페인 냅을 하는 이유는 특히 낮잠을 자고 나면 수면 관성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러니까 잠을 한번 자면 계속 자고 싶은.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 낮잠, 냅이라 그러죠, 영어로. 짧은 잠의 시간을 한 15분에서 20분, 20분 이내로 잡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야, 그럴 것 같으면 카페인의 도움을 좀 받아보자. 좋아요. 그래서 낮잠 자고 나서 이제 카페인을 마신다. 근데 카페인이 우리 몸에 흡수돼서 효과가 나타나는데 한 20분 정도 걸려요. 그럼 또 20분 동안은 멍한 상태로 있잖아요. 그러지 말고 그러면 낮잠 자려고 눕는 그 순간에 카페인을 섭취하자. 그러면 한 20분 자고 20분 후에 카페인이 효과가 나오니까 개운하게 깔끔하게 깰 거 아니냐. 그죠? 그게 이제 카페인 냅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네 번째, 멜라토닌 성분의 수면 유도제도 내성이 생긴다. 자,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X.
네.
예. 큰 얘기부터 먼저 하면 우리가 교대 근무와 관련된 수면 문제가 있을 때 또 의학적으로 일반적인 수면제도 처방하는 것이 정당합니다. 교과서에 필요에 따라서는 수면제를 쓰라고 되어 있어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더 나아가서 이 멜라토닌 성분의 이제 약이 있습니다. 이 약은 교대근무 불면증이 생기는 원리에 맞는 약이죠. 교대근무 불면증이라는 게 내가 적절하지 않은 시간, 낮 시간에 잠을 자려고 하는데 멜라토닌이 안 나오는 시간이니까 어렵고, 이럴 때 내가 멜라토닌을 넣어주면 도움이 될 거다. 맞는 얘기고요. 그래서 이제 서카딘이라고 해서 국내에는 이제 유일하게 들어와 있는 약인데, 이런 약들을 이제 저희가 실제로 처방을 하기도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멜라토닌은 우리 몸에 있는 물질이에요.
네.
원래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서 생기는 문제를 내가 먹어서 보충을 해주는 거니까, 그 자체가 이제 의존을 만들거나 그렇지는 않고,
먹으면 바로 잠이 와요?
대개 이제 멜라토닌 제제는 복용 후에 우리 몸에서 적정 농도에 올라가는 데까지는 2시간 정도가 걸려요.
아침 8시에 자기를 원한다.
네.
그러면 이제 오전 6시에는 약을, 멜라토닌 제제를 드셔야지 ideal하게 그 효과를 볼 수 있고, 이게 바로 졸리게 하는 효과는 아니에요.
네.
수면 리듬을 잡아주는 그런 효과가 있고, 비교적 긴 기간, 적어도 한 4주 이상 복용해서 효과를 좀 보는 건데,
네.
외국에서는 그냥 영양제처럼 그 처방 없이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약이라고 하던데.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은데 대개 미국, 캐나다에서는 건강보조식품이고 항산화, 항노화 효과를 주로 보는 거예요. 물론 거기다가 이제 잠을 좀 오게 하는 그런 작용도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멜라토닌은 이제 식품으로서의 멜라토닌입니다. 순식간에 그 농도가 떨어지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효과를 보는 게 한 두세 시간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약으로 나온 멜라토닌은 서서히 녹게 돼 있어요. 2시간 만에 이제 효과가 유지가 되고 일정한 농도를 적어도 8시간 가까이 유지되다가 떨어지게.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잠을 자는 동안에 우리 몸에서 나오는 멜라토닌의 분비 패턴에 거의 유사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런 면에서 이제 약이라는 점이 좀 다르고, 우리나라에서는 그 외국에서 그 멜라토닌을 들여 사서 드시는 것도 사실은 불법입니다.
네. 더 다섯 번째, 휴일에 부족한 잠을 몰아자는 것도 도움이 된다. 자, 맞으면 O, 틀리면 X. 하나, 둘, 셋.
일단 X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사실 저도 조금 고민이 되는데, 야간에 업무를 보시고 낮에 잠을 자야 되는 이런 일이 반복되다 보면 사실 낮에 충분히 길게 잠자기가 어려워요.
X예요? 네.
어떤 연구에 따르면 6시간을 못 자는 경우도 많다고 해요, 평균적으로.
그래요.
그래서 예를 들어 일주일에 총 수면 시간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되게 이렇게 하는 거는 필요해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 내가 형편이 좀 될 때 낮에라도 잠을 좀 더 자고 하는 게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현실이고, 네, 제가 이제 교과서적인 설명을 좀 드리자면, 내가 밤에 잠을 좀 못 잤다고 낮에 잠이 오니까 이때 좀 잠을 자버려야지.
네.
잠을 자버리고 나면 그날 밤에 또 잠이 안 와요. 그러면 이제 잠을 못 자죠. 그럼 또 이제 피로가 쌓이고, 또 그러면 또 낮에 또 잠을 자버려요.
완전 패턴이 망가져 버리는 건.
그렇죠. 낮이든 밤이든 어느 쪽도 괜찮은 잠을 못 자는 상태가 돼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원칙을 정해서 주말에 잠을 좀 더 보충하는 것도 매주 똑같이 리듬을 만드는 거예요. 원칙을 만들어서 좀 하시면 부족한 잠을 보충할 수도 있고 전체적인 수면 리듬을 흐트러지지 않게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그것도 궁금해요. 이제 생체 리듬을 맞추기 위해서 아침 7시에 퇴근을 하고 밤 늦게까지 난 잠을 자지 않고 기다릴 거야 하고 밤 9시에 잠을 자는 것도 그럼 생체 리듬을 다시 돌아오게 하는데 도움이 될까요?
예, 그게 이제 그 교대 근무와 관련된 전략 중에 이제 한 가지죠. 3교대 근무를 하시는 분들 중에는 조금만 노력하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주간하고 이브닝 같은 경우는 낮에 근무하는 거하고 비슷하잖아요. 야간 근무만 특별하죠. 근데 되게 야간 근무는 짧아요. 보통 주간 이틀, 이브닝 이틀, 야간 하루, 그 다음에 오프거든요. 그러니까 그 야간 하루는 어떻든 좀 하고, 그 다음날 낮에 이제 굳이 자지 않고 좀 괴롭지만 힘들지만 좀 버티고, 그날 밤에 좀 일찍 자고, 그 다음날 오프고, 이렇게 하는 것도 이제 전체적인 수면 리듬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잠들기 위해서는 차가운 토마토를 먹자. 자, 하나, 둘, 셋.
네.
오?
네.
아, 진짜요? 네.
답은 이제 O고요. 몸이 더워지면 잠들기가 어려워요. 어떤 음식을 먹으면 몸에서 열이 나요. 뭐 아시죠? 뭐 매운 거 이런 거 있으신데, 기본적으로 고기 종류를 드시면 몸에서 열이 납니다. 그 단백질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열이 발생하게 되어 있어요.
네네.
한편으로 어떤 음식은 그러면 체온을 좀 떨어뜨리면 도움이 되겠네요. 그죠? 예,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좀 차가운 음식이고 약간 야채 종류, 약간의 포만감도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다만 제가 이제 여기서 꼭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많으면 안 된다.
네.
근데 뱃속에 차 있으면 이제 복압이 있기 때문에 이게 식도를 타고 올라옵니다.
음,
이게 위식도 역류거든요.
네.
많이 올라오면 우리 기도까지도 올라와요. 기도를 자극해서 붓게 만들면 이제 기도가 좁아지니까 코골이, 수면무호흡도 생기고.
선생님과 함께 OX 퀴즈를 통해서 진위 여부를 알아보았습니다. 선생님 오늘 도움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비온뒤 보시고 즐거웠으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미안해요.
비온뒤 보시고 즐거우셨으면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가씨, 박자가 맞아야죠.
아니야, 괜찮아.
아니.
됐어, 이 정도 됐어. 이 정도 됐어.